안녕하세요. 자티비 오약사입니다. 오늘은 여행지 소개 인제 원대리 자작나무 숲에 왔습니다. 봄에 자작나무, 여름, 가을, 겨울 여기가 다 느낌이 다른데 봄에는 여기 색깔이 지금 연두연두한 <laughs> 그런 색이고 하얀 은가시나무, 예, 여기가 너무 예쁜 그런 최고의 자작나무 숲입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여기 여행지 추천하고 중년 패션 코디, 여기 올 때 저는 운동화 <laughs> 이렇게 신었고 오늘 청바지는 핏이 지금 약간 <clears throat> 와이드 핏인데, 예, 조금 그래도 완전히 와이드하지 않는 이런 거에다가 약간 힙하게 운동화에다가 스포츠한 이런 티 이렇게 입고 여기다가 이렇게 자켓 이렇게 입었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여행지 만보걷기 패션 소개하고.